안녕하세요. 세그 일을 맡게 된 김진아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힘듦과 날씨까지 너무 더워서 무척 힘드시지요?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만이 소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전도여행 가는 것을 줌으로 현장 학습하는 것으로 계획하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무사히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룻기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룻기 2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룻과 보아스가 만나게 되고 보아스는 나오미의 죽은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그 가문의 기업 물을 자 중 하나였습니다. 보아스와 룻이 우연히 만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고 보호하시고 계획하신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고 있던 원독자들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율법을 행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의 이 제목으로는 보아스를 만나 룻으로 해보았고요. 단락 제목을 정해봤어요. 2장 1절에서 7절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이름은 보아스더라. 8절에서 13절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14절에서 16절 보아스가 룻에게 곡식을 주매. 17절에서 23절 추수를 마치기까지 시어머니와 거주하니라. 이렇게 단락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단락 제목은 앞에서 잘 설명해 주셨듯이 <clears throat> 말씀을 있는 그대로 사용합니다. 한눈에 핵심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부득이한 경우에는 5단어까지 사용하고요. 신문을 보시면 주로 4단어 이하로 제목을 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사건으로 살펴보았어요. 이야기 스토리로 진행되는 것은 사건으로 관찰하기가 참 좋아요. 루카 원칙에 따라서 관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사건이란 키로 관찰해 보았습니다. 누가? 룻과 보아스가. 언제? 보리 추수할 때. 어디서? 보아스에 속한 밭에서. 왜? 룻이 이삭을 주우려고 밭에 나감.
또는 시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라고 해도 되겠지요. 어떻게 우연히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의 이름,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부터 와서 무엇을 보아스가 룻을 만남, 이렇게 룻과 보아스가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구심을 품고 자기 소견에 여전히 익숙하여 살아가는 원독자들에게 국경을 초월하고 율법을 초월한, 룻이 모압 여인이잖아요. 신명기 23장 3절에 보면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라고 나와 있어요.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진 것임을 강조하여 원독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4절에 보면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돌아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아스가 이날 안 돌아왔으면 룻을 못 만나는 거였고 룻의 발길이 다른 밭으로 안내될 수도 있었는데 보아스는 마침 그날 돌아왔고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안내되었고 둘이 우연히 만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아스의 축복을 교차대꾸로 보았어요. 보아스가 룻을 보고 축복을 하게 되잖아요. 그 부분을 chiasm 교차대꾸로 보았는데요. Chiasm이란 3개나 5개 이상의 주제를 대칭적으로 배열해서 가운데 있는 문장을 강조하는 관찰키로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히브리인들이 좋아하는 문장 배열입니다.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좀 생소할 수가 있어요. A. 보아스가 있는데 엘리멜렉의 친족이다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B. 이삭을 주우며 보아스와 만나게 되죠. C는 보아스가 룻이 나오미와 함께 온 모압 여인이다 라고 해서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하면서 여러 가지 배려를 하고 D. 룻이 질문을 하죠. 나는 이방 여인인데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돌봅니까? 라고.
이 보아스가 그에 대답하죠. 내 남편이 죽은 후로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선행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다. 내가 하나님 앞에 왔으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일에 복 주시기를 바라고 상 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D 다시 룻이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C 다시 보아스가 데리고 있는 소년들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곡식다발에서 뽑아 살짝 뿌려라. 와서 물도 마시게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배려를 하죠. B 다시 나오미가 집에 온 룻에게 어디서 이삭을 주었느냐 하고 묻자 룻이 보아스의 밭이다 라고 하고 A 다시 <clears throat> 나오미가 그 사람은 우리 기업을 물을 사람 중에 하나야. 바로 우리 친족이라고 하죠. 그리고 나오미가 며느리를 위해 보아스와의 결혼을 계획하게 됩니다. 어떻게 대칭되는지 살펴볼게요. A. 엘리멜렉의 친족. 엘리멜렉의 친족이란 바로 기업을 물을 자란 뜻이죠. A 다시 보아스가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고요. B는 이삭을 주우며 보아스와 만나게 되고 B 다시는 이삭을 죽게 한 보아스를 소개하죠. C는 보아스가 배려하고 C 다시 역시 소년들에게 보아스와 룻을 위해 배려하죠. D는 룻이 질문하고 D 다시는 룻이 고백합니다. 가운데 E는 보아스가 룻에게 축복을 하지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교차 대구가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다스림과 율법을 떠나 타락한 삶을 살고 있는 원독자에게 이방 여인 룻의 믿음과 효성을 인정한 보아스의 축복을 통해 원독자도 하나님께 돌아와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며 훗날 룻이 왕가의 조상이 되기에 충분히 의로운 자임을 알게 한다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반복으로 관찰해 보았는데요. 은혜, 선대, 인애가 7번이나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반복이란 관찰키는 단어나 생각, 주제가 반복되는 것을 찾는 키인데요. 반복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지요.
은혜, 선대, 인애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은혜, 선대, 인애라는 두 가지의 히브리어 단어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헨인데 영어로는 favor라고 해요. 2장 2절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2장 10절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2장 13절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에 해당하는 은혜가 단어 헨이고요. 두 번째 헤세드는 1장 8절 너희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그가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3장 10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에 해당하는 단어가 하나님의 긍휼, 자비, 사랑이 상징하는 헤세드이고요. 영어로는 kindness라고 해요. 인애는 러브, 오직 마음으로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하고요. 헨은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 고통받는 자들에게 내리는 은혜를 헨이라고 하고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라고 해요. 헤세드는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본성, 은총, 구원, 자비 등을 말합니다. 이 반복 관찰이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왕정시대에 살면서 여전히 사사시대의 삶과 별반 다름이 없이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 원독자들에게 보아스와 룻의 삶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헤세드를 알게 하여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과 헤세드의 삶을 사는 의로운 자들의 자손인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합당한 왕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베푼 은혜를 목록으로 찾아보았습니다. 공통 주제들을 가진 내용들의 리스트를 목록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양식에 관한 것으로 8절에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9절에 목마르거든 비로운 것을 마실지니라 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집집마다 수도가 있고 정수기에 미네랄수, 알칼리수 골라 마실 수 있지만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샘이 상당히 멀리 있고 <clears throat> 우기와 건기도 따로 있어 비도 자주 오지 않아 물을 길어오는 것이 엄청 힘들었다고 해요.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에도 샘이 성 밖에 있어서 적이 쳐들어왔을 때 성 밖으로 물을 기르러 못 나가니까 히스기야 왕이 그 샘을 막아버리고 성 안으로 570m 정도 수로를 파서 만든 샘이 너무도 유명한 실로암 샘이에요. 그래서 길어온 물을 마시라고 한 것은 큰 은혜였다고 합니다. 14절엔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고 하고 볶은 곡식도 주고 16절엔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율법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모퉁이까지 싹싹 베지 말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성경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오늘은 두 군데만 살펴보고 갈게요. 레위기 2장 22절을 보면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라고 말씀하시고 신명기 24장 19절에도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라고 적혀 있는데 항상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율법 이상으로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룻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소년들에게 건드리지 말라라고 했고 꾸짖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의 첩 이야기 아시죠? 성경 속의 19금 이야기잖아요. 동성애, 토막살인 사건, 강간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룻도 이런 암울한 사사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 타락하여 가나안 사람들과 비슷해져 제사장도 첩을 두고 강간과 동성애가 난무하던 세상에서 건드리지 말라라고 한 것은 힘없는 이방 여자로서는 너무나 엄청난 큰 배려지요.
축복도 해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했고 위로와 격려도 해주었습니다. 힘들 때에는 누군가의 위로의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지요. 룻이 보아스의 따뜻한 위로에 큰 힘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도 상황에 맞는 따뜻한 말을 제때에 건넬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품고 진심을 담아 건네는 말 한마디에 절망에 빠진 사람들도 다시 한 번 더 살 용기를 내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살 용기를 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 그것이 전도인 것 같습니다. 4장에 가면 후손도 낳게 했습니다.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엘리멜렉의 후손을 이을 수 있게 오벳을 낳게 했습니다. 보아스가 베푼 은혜 관찰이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의 소견대로 여전히 살고 있는 원독자에게 율법에 합당한 보아스의 선행과 의로움을 강조하여 원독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와 보아스와 같이 율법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함과 보아스의 자손인 다윗 왕 계승의 전통성을 알게 한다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전 2장에서는 단어 헤세드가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되어 단어를 관찰해 보았습니다. 헤세드는 사랑, 인자, 은혜, 자비 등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헤세드는 은혜를 가리키는 말이기는 하지만 그 이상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예요. 헤세드는 하나님의 본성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독생자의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나타난 것인데 그 은혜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의 언약 이후에 나타난 것으로서 창세기 2장 14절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심을 나타냅니다. 헤세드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은혜, 자비, 긍휼을 의미합니다. 헤세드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은혜, 자비, 긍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언약대로 택한 백성을 이끌어내셨고 모세와 함께한 광야 생활에서도 인간들과 밀접한 관계로 헤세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과 다윗 자손에게도 헤세드를 베풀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14절에서 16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는 인간을 향하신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말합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약에서 헤세드는 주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자비와 긍휼, 사랑, 율법, 완성을 의미하고 은혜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헨과 자주 함께 쓰이며 동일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세드는 성경에 총 225회 사용되어지고요. 엄청 많이 나오지요? 성막의 울타리를 의미하는 헤트와 N처럼 생겼죠? 하나님의 호위, 보호를 의미하는 사맥, 우리나라 이형이랑 비슷하네요. 문을 의미하는 달렛, 우리나라 기역처럼 보이는데 달렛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둘러 진을 치고 보호하시는 울타리와 구원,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안에 들어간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시편 23장 6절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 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주님의 헤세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헤세드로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우리에게 헤세드를 베푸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단어 연구 관찰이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떠나 살고 있는 원독자에게 보아스와 룻의 삶이 헤세드의 삶임을 보게 하여 원독자들도 하나님의 헤세드 안에 돌아올 것을 촉구한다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유대인들은 매일 기도 중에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것을 감사하는 기도를 드린다고 해요. 룻은 개보다 못한 취급을 받을 그 땅에 목숨을 건 헌신을 하고 나오미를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그런 룻에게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만나게 하고 오벳을 낳게 하고 고난 가운데 살았던 시어머니 나오미까지 위로하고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게 하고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족보에 당당하게 룻이라는 이름을 새기게 됩니다. 이 얼마나 기막힌 은혜입니까? 철저히 계산적인 삶을 살던 그런 시대에 룻과 보아스의 헤세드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도 귀했기에 이런 영광을 주셨습니다. 저는 룻과 같은 똑같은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르바의 선택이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 같습니다. 룻기를 귀납적으로 보기 전에 저의 모습입니다. 룻기 현장학습을 준비하면서 전 남편과 상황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전 핸디캡 가정인데요. 재혼 가정이에요. 남편의 딸들 문제로 저희 가정에게 갑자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저와 의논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딸들에게 뭔가를 해주고 저에게 또 숨기고 딸들 문제로 저에게 거짓말을 하고 이해할 수 없는 남편의 행동에 제 마음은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서럽고 자존심이 상했고 아주 불쾌했습니다. 불쾌한 것 이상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난 뭐지? 난 아무것도 아닌구나. 부부 사이에 자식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재혼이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남편의 잘못된 행동들에 대해서 매일 따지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컴플레인 하면서 매일 외쳤습니다. 그렇게 매일 싸우던 어느 날 남편의 입에서 정말 힘들다면서 저에게 실망했다면서 너는 좀 다른 줄 알았는데 똑같다면서 이혼하자는 말이 나왔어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남편에게 사랑과 신뢰를 한 몸에 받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헌신짝 버리듯이 버릴 수 있다니 너무나 쉽게 헤어지자는 소리를 들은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배신감도 들고 너무나 힘든 시간을 현장 학습하는 시간에 견뎌내야 했습니다.
이혼을 해야 되나? 내 미래는 어떻게 되나? 남편이 저렇게 나오는데 이혼을 안 할 수도 없고 정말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생각되는 순간에도 룻기는 봐야만 했어요. 현장 학습을 해야 하니까요. 현장 학습을 하지 말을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그래도 팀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혼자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현장 학습을 하기 위해서 성경을 펼치고 룻기를 보고 있는데 어느 날 룻의 모습이 제게 들어왔어요. 룻은 저렇게 자신의 미래가 암울하고 보이지 않는데 걱정도 하지 않고 율법에 따라 산다고 목숨을 걸고 시어머니와 함께 이방 땅으로 와서 저렇게 힘들게 이삭 죽기 하며 살고 있는데 너는 남편이 조금 힘들게 한다고 그것을 못 참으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끈떨어진 자들처럼 살고 있는 원독자와 틀린 점이 무엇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직도 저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인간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룻처럼 선하게 마음 먹고 손해보는 삶을 살아보자. 남편이 저에게 딸들 문제로 어떻게 대하든지 신경 쓰지 말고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께 시선을 맞추자. 그분의 인도하신 대로 살며 마음을 예쁘게 먹자라고 결단했습니다. 결단을 하고 나니까 남편이 안타깝게 보이더라고요. 남편의 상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팀에게 함께 이 상황을 나누고 중보 기도 부탁을 드렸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저희의 가정은 지켜졌습니다. 남편과 저의 마음에 예전처럼 평화가 왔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저도 누군가를 위해 손해보는 삶을 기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면 저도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말뿐이 아니고 온 힘을 다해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가득 채우며 저의 남은 인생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더 일찍 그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결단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긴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